할렐루야, 복되고 귀한 아침입니다. 오늘은 5월 19일 화요일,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0장 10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한 성을 공격하려고 행진할 때에는 그곳 백성들에게 평화를 제의하라. 만약 그들이 받아들이고 성문을 열면 그 안에 모든 백성들은 강제 노역에 넘겨져 너희를 위해 일해야 할 것이다. 만약 그들이 평화를 거부하고 너희에게 싸움을 걸어오면 그 성을 포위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을 너희 손에 넘겨주실 때 그 안에 모든 사람들을 칼로 쳐 죽이라. 여자들과 어린아이들과 가축들과 그 안에 다른 모든 것들은 너희가 전리품으로 가져도 좋다. 그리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원수들에게서 빼앗아 너희에게 주시는 그 전리품을 써도 된다. 이것은 가까이 있는 민족들이 아닌 멀리 있는 모든 성들을 처리하는 방법이다. 그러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그 민족들의 성에서는 숨쉬는 것은 무엇이든 살려두지 말라. 헷 사람들, 아모리 사람들, 가나안 사람들, 브리스 사람들, 히위 사람들, 여부스 사람들을 완전히 멸망시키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말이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자기 신들을 경배하면서 하는 그 모든 가증스러운 짓들을 너희에게 따르도록 가르칠 것이고, 그러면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짓게 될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성을 에워싸고 쳐서 그것을 취하려 할 때도 너희는 도끼를 사용해 그곳에 있는 나무를 베어버리지 말라. 이는 네가 그 열매를 먹을 수 있으니 너는 그것들을 포위하는 데 쓰기 위해서 베어내지 말라. 너희는 어떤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인지 알 것이다. 너희는 그것들을 베어내어 너희가 싸우는 그 성읍에 대한 보루를 만들어 그 성을 무너뜨릴 때까지 사용하라.
오늘은 신명기 20장 말씀 어제 본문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는 대제사장 또는 제사장들의 축복으로부터 전쟁을 준비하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전쟁에 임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과 오늘 내용은 상당히 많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오늘은 어떻게 전쟁을 치룰 것인지, 그래서 어제를 임전, 전쟁에 임하는 사람들의 자세라면 오늘은 교전, 전쟁을 하는 사람들의 자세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흐르는 정신이 있습니다. 그 정신이 무엇이냐면 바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무엘상 4장 말씀에 보면요, 거기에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싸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리 제사장이 다스리던 때인데 그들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여러 번 패하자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왔었죠. 그 법궤가 그 전쟁터에 도착했을 때 얼마나 큰 함성이 들렸는지 블레셋 사람들이 가르켜서 말하기를 이스라엘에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임했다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결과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 전쟁에서 크게 패했고 가장 치욕적인 바로 언약궤를 빼앗기는 그런 안타까운 일조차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전쟁이었죠. 블레셋과의 싸움은 하나님이 기뻐할 것이다, 블레셋을 이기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이 전쟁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이 전쟁을 하나님이 원하시는지를 그들은 묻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다윗, 정말 하나님 앞에 합한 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그 다윗은 역대상 14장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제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해도 되겠습니까? 저들을 제 손에 넘겨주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대답하셨습니다. 가라, 내가 저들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블레셋과의 싸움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는지를 바로 다윗은 확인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 여쭤봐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정말 내 안에 있는 여러 전쟁들, 내 안에 있는 여러 시험들, 내 안에 있는 여러 환난들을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당연히 여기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조차도 하나님께 물을 때 하나님의 응답을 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하는 그 길이 바로 100번 싸워 패하지 않는 전쟁을 하는 것이죠. 그러한 전쟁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 너희가 한 성을 공격하려고 행진할 때는 그곳 백성에게 평화를 제의하라. 그 멀리 있지만 한 성을 점령해야 되는데 그 성 사람들을 만나기 전에 평화를 제의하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보면 평화를 제의해서 평화를 받아들이면 노예로 삼고 군신관계가 되고, 평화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들을 전쟁으로 쳐서 이기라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 평화를 제의하려면요, 중요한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군대가 그 어떤 군대보다 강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평화가 임합니다. 또 두 번째, 그들이 이 평화를 제의할 때에는 영적으로도 무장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갖추어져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평화를 제의해서 군신관계가 되어서 그들에게 조공을 받고 자신들의 그 노예처럼 부릴 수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믿고 있던 신, 그들이 믿고 있던 우상이 이스라엘을 해치지 않고 이스라엘의 영적 흐름을 바꾸지 않을 만큼 이스라엘이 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바로 오늘 말씀 16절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그 민족들의 성에서는 숨쉬는 것은 무엇이든지 살려두지 마라. 헷 사람들, 아모리 사람들, 가나안 사람들, 브리스 사람들, 히위 사람들, 여부스 사람들을 완전히 멸망시켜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말이다. 지금 가나안 땅을 막 들어갔을 때는요, 모든 걸 진멸하라고 말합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선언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명령하셨을까요? 아직 이스라엘이요, 자기를 지킬 영적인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직 이스라엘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거룩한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그 우상을 멸하고 너희들 안에서 그것을 진멸하여서 그 땅에 들어가서도 너희가 영적인 그 힘을 가졌을 때, 그때에는 너희들에게 평화를 제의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코로나19로 모든 사회적 거리두기부터 여행을 금지하고 집에만 있는 자가격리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바이러스를 이길, 그 코로나19를 이길 힘이 없기 때문이죠. 그것 때문에 오게 될 사회적 어려움과 그 영향력이 너무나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건강한 사람도 스스로 자기를 격리해서 집에 머무는 그러한 법령이 내려졌죠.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도 내 힘이 약할 때, 내 힘이 그것을 이길 수 없을 때에는 진멸해야 됩니다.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내 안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만들어야 됩니다. 마치 이제 코로나19의 백신이 개발돼서 그것을 내 안에 가지게 됐을 때에는 다시 자유로운 활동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기다릴 것이고, 그때까지 우리는 준비할 것이고, 그때까지 우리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쟁을 어떻게 임해야 되는가, 19절 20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오랫동안 성을 에워싸고 쳐서 그것을 취하려 할 때에도 너희는 도끼를 사용해 그곳에 있는 나무를 베어버리지 말라. 이는 네가 그 열매를 먹을 수 있으니 너는 그것들을 포위하는 데 쓰기 위해서 베어내지 말라. 너희는 어떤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인지 알 것이다. 너희는 그것들을 베어내어 너희가 싸우는 그 성읍에 대한 보루를 만들어 그 성읍을 무너뜨릴 때까지 사용하라. 오늘 본문 말씀의 이 부분은요, 전쟁 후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전쟁 후를. 전쟁이 장기화됐을 때 사람은 긴장합니다. 전쟁이 장기화됐을 때 사람은 초조합니다. 전쟁이 장기화됐을 때 사람은 무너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그것을 지켜나가라. 너희들이 그것을 붙잡아라. 너희들이 그것을 세워나가라. 어떻게? 전쟁 후를 볼 수 있는 눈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 프랑스를 점령하지 않았습니까? 파리를 담당했던 그 프랑스 점령군의 그 독일군 장군이 육군 중장 콜리츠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2차 세계대전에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있고 나서 독일군이 패하게 되자 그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히틀러는 그 콜리츠 장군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파리를 폭파하라. 파리를 폭파하라. 그런데 그 콜리츠 장군은 파리를 점령할 때까지 그 명령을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가 수행했다면 우리는 지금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수많은 유물들, 에펠탑, 그리고 노트르담 성당, 뭐 이러한 역사적인 유물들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에 양심이 움직였죠. 그의 마음에 인류 전체를 생각하는 그런 눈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포로가 되는 치욕 속에서도 파리를 끝까지 지켰습니다. 우리에게 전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내 안에 삶에 무너지는 것 같은 것이 있으면 있을수록 양심이 무디어지고 공격적이 되고 감정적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나무를 베고 나무를 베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그러한 중요한 잣대가 되는 것이죠. 내 삶에 있어서 코로나19가 길어지면서 내 안에 혹시 베지 말아야 될 나무를 베어버린 것은 없습니까? 무너뜨리지 말아야 될 댐을 무너뜨린 것은 없습니까?
주님은 그것을 조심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부부 사이, 우리 자녀와의 사이, 또 내 아내 나와의 싸움에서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전쟁 후를 생각할 줄 아는, 전쟁 후에도 내가 이겼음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을 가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19가 길어지며 우리의 마음 속에서 어떤 무너짐이 있습니까? 어떤 연약함이 있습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라는 시편 42편 말씀처럼 이 불안하고 힘들 때에도 전쟁 이후를 생각하며 의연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의 모습이 되도록 우리 귀한 뉴저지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전쟁이 주님 앞에 속했음을 선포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